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황제귤, 황제귤 들어왔고요. 오늘도 사이즈는 영 번이고 Brix는 십삼으로 들어왔어요. 근데 실제로 먹어보니까 십삼 훨씬 넘어요. 한 십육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 준비된 상품 십 킬로그램에 만 삼천 원짜리 단감 또 준비됐고요. 아, 국내 최저가 핫딜마켓에서만 만날 수 있는 단가입니다. 보시면은 물건도 정말 좋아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오, 물건 좋은 거 보이시죠? 자, 보면 이렇게, 야, 물건 진짜 좋다. 물건 진짜 완벽하게 좋고요. 안에 한번 잘라봐 드릴게요. 오, 좋다 좋다. 자, 안에 자르면 이렇게. 자, 오. 자, 이거 오늘도 만 삼천 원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된 두 번째 상품 뭐냐? 바로 대봉. 대봉인데요. 어제 진짜 많은 요청들이 오셨어요. 한 번 더 해주면 안 되냐고. 그래서 한 번 더 진행하기로 했고요. 사실은 이게 진짜 많이 손해보는 건데 저희가 요청하신 고객님들이 많아서 한 번 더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단가는 한 박스에 만 삼천 원, 오늘 하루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된 세 번째 상품. 자, 이제 믿고 가는 설아영씨 샤인인데요. 오늘도 Brix가 이십 Brix가 다 넘습니다. 자, 오늘도 이 킬로그램에 만 칠천 원 준비했고요. 아마 이제 한 보름 정도 나오면 이 샤인도 마무리가 된다고 해요. 그러니까 그 전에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네 번째 상품 바로 뭐냐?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황제귤, 황제귤 들어왔고요. 오늘도 사이즈는 영 번이고 Brix는 십삼으로 들어왔어요. 근데 실제로 먹어보니까 십삼 훨씬 넘어요. 한 십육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면, 야, 오늘도 역시 진짜 와, 너무너무 좋은 귤이고요. 진짜 색깔도 이렇게 진한 귤은 아, 진짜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. 와, 이거 귤 너무 좋네요. 일단 하나 저 잘라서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요걸로 하나 잘라볼까요? 자, 안에 색깔 보시면, 와, 색깔 보이시나요? 아, 아, 잠깐만요. 침이 좀 나오는데요. 아, 어, 진짜 맛있겠네요. 한번 재보겠습니다. 아, 역시 제가 제 예상에 맞았어요. 아까 먹어보는데 이건 절대 십삼짜리 귤이 아니더라고요. 야, 이거 십육짜리 귤. 오늘 이거는 삼 킬로그램에 만 칠천 원 진행할 거고요. 야, 너무너무 좋은 기회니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